안녕하세요. 오늘도 <clears throat> 인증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공부방 금요일에 추가되었던 종목이 시초가 대장을 하고 고가 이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 오전장 대장 종목이 고가 상한가입니다. 이랬거든요. 금요일에 추가되었던 종목이 잠시만요. 뭐더라? 그 종목 이름이 음, 파나진 보여드릴까요? 파나진. 파나진. 음, 금요일에 종목이 세 개인가 추가됐는데 파나진 직장인 매매로 볼 수 있습니다. 파나진 추가되었습니다 하고 여기 파나진 딱 올렸거든요. 어떡하네. 그런데 여기서 이제 관심 종목 중에서 이제 여기서 이제 직장, 직장인 매매로 하시면 돼요. 직장인 최근 팔 일 이내 추가된 종목들로 해서 직장인 매매 하시면 되거든요. 직장인 매매법, 타점 잡는 법, 목표가 잡는 법 이런 건 전부 다 요 안에 다 있어요. 요 안에. 음, 어디 있냐면요. 음, 요 안에 다 있어요. 이게 다 매매법이 우리 매매법. 그래갖고 파나진이 오늘 고가 이십오 퍼센트 이상 만들었잖아요. 파나진 보여드릴까요? 오 분봉. 파나진이 오늘 이렇게 상승 나왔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고가 이십오 점, 고가가 이십오 점, 고가 이십오 점 공오 퍼센트 상승 나왔어요. 그래갖고 제가 파나진을 아침에 바로 올려드렸거든요. 장, 장 열리기 직전에 여덟 시, 여덟 시 오십구 분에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깜빡깜빡 하면서 요 옆에 요, 요 여기에요. 날짜가 뜨는 건 조작이 아니에요. 아, 이거는 밑에 거고. 오늘 월요일인데. 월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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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요일. 아, 됐다. 일요일이고, 이거는 일요일이고, 일요일 날 올려드린 거고, 월요일. 월요일 날에 공부 내용 총정리를 매일 아침에 올려드리고, 금요일 날 추가된 종목 중에 파나진이 제일 좋네요. 오늘 오천 원 분까지 매물 소화하고 내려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했는데 오천 원을 딱 지지하고 더 올라가더라고요. 오버슈팅이네요. 축하드립니다. 오천 원 이 목표가라고 했, 오천 원 지지하고 내려올 것 같다고 했는데 오천 원에서 흐름이 좋으면 홀딩하는 거죠. 일부만 팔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없고, 파나진이 오늘 큰 상승이 있었고, 하고 이제 우리 공부방 검색기거든요. 이게 검색기 셀루메드 이십 퍼센트 상승 나올 때 바로 딱 올려드렸어요. 아, 얘가 대장이다 싶을 때 제가 캡처해갖고 딱 올려드리거든요. 그리고 셀루메드가 오늘 고가 상한가잖아요. 셀루메드.
셀루메드 보여드릴까요? 분봉 여기 고가 상한가잖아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우리 방은 공부방은 오늘 오늘 공부방 금요일날 추가되었던 종목이 시초가 대장을 하고 고가 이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 오전장 대장 종목이 고가 상한가입니다. 그랬거든요. 인증한 거 보여드릴까요? 이거 십 퍼센트. 이건 제 거예요. 이거는 시, 이거는 일 차 매수 때 바로 올려버려가지고 크게 못 들어갔거든요. 저는 분할 매수 정확하게 지키는데 일 차 매수 때 바로 상승 나와가지고 그냥 안 팔았어요. 그냥 그게 금액은 얼마 안 돼요. 그리고 금액은 가렸어요. 이분은 백이십만 원, 이분 사십오만 원, 십사만 원, 이만 원, 십사만 원, 이분은 사십칠만 오천 원, 이분은 백사십오만 구천 원, 이분은 육십일만 구천 원, 이분은 육백오십만 원, 이분은 백만 원, 이분은 육십일만 구천 원, 이분 삼십일 퍼센트, 이십칠만 육천 원, 이십삼, 이게 인증이 다 쌓였어요. 이게 또 이거는 육백만 원, 육백칠십만 원. 이런 수익이 가능한 방이니까 공부하면요 누구나 돼요. 누-, 공부하면 누구나 이런 수익이 가능한 방이니까요. 간단하게 인증할게요. 오늘 고가 상한가 종목 하나 나왔고, 시초 금요일날 추가, 금요일날 추가된 종목이 장전에 올려들었고 고가 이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 나왔고 이래요. 인증은 여기까지 할게요. 공부해서 수익 내, 주식은요 공부 안 하면 진짜 답이 없어요. 공부를 꼭 하고 매매하셔야 돼요. 어, 리딩만 가갖고 한번 물려버리면 끝이란 말이에요. 그 차트 보는 눈이 딱 키워져야 돼요. 어디서, 어디서 사, 들어가야지 상승이 가장 잘 나오는지, 확률이 가장 높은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매수 타점은 어딘지, 매도 타점은 어딘지, 목표가는 어딘지, 손절가는 어딘지 다 알고 매매하셔야 되거든요. 그거 잡는 방법이 또 요 안에 다 있어요. 요 안에. 요 안에 직장인 매매법이 있거든요. 그 직장인 매매법만 보셔도 차트 보는 눈이 트여요. 네, 그 인증 간단하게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유튜브 영상 댓글 상단에 Bella 일대일 개인톡 링크 달아드릴게요. 공부해서, 공부하면요, 누구나 이런 수익이 가능해요. 공부해서 수익 내실 분은요, 그쪽으로 문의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인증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은 고가 상한가 종목 하나 나왔고, 시초가, 대표적으로 시초가 종목이 고가 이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뿅.